변비 탈출, 쾌변 루틴 세 가지.
오늘은 쾌변 루틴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변비란 배변이 어렵거나 주 삼 회 미만으로 배변하는 상태를 말해요. 운동 부족, 물 부족, 식이섬유 부족이 주요 원인이에요. 루틴 일. 기상 직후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장을 깨워주세요. 밤새 말라있던 장에 윤활유를 공급하는 역할을 해요. 위와 장의 혈류를 증가시켜 자연스럽게 배변 신호를 유도해요. 체온보다 살짝 따뜻한 물이 좋아요. 루틴 이. 식이섬유 챙기기. 수용성과 불용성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아요. 귀리, 보리, 사과 등과 같은 수용성 식이섬유는 수분을 머금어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줘요. 불용성 식이섬유는 배변량을 늘려줘요. 대표 식품으로는 현미, 견과류, 브로콜리, 양배추 등이 있어요. 루틴 삼. 규칙적인 운동. 걷기 같은 가벼운 운동은 장의 연동운동을 도와 배변을 촉진시켜줘요. 걷기, 요가, 스트레칭, 계단 오르기 같은 유산소 운동이 좋아요. 보너스 팁! 배변 시 발판을 이용해 무릎을 엉덩이보다 높게 만들면 배변이 훨씬 수월해요. 유산균, 차전자피, 알로에 등도 변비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하루 한 번 쾌변 루틴. 오늘도 멍집사였습니다.